중도일보가 전해드리는 2024년 운세. 2024년 돼지띠의 전체 운세는 유의미취격으로 내 마음은 모든 것을 손에 넣고 싶은 생각이 있으나 아직은 나의 손에 들어오지 않는 격이라. 매사를 점검해보고 현실에 충실하면 결국은 나의 손에 들어오게 되리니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여야 할 것이라. 1947년생. 보증 금전거래를 삼가라. 친한 지인이나 가족이라도 금전거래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1959년생. 재산 형성의 적신호. 점검이 필요하다. 투자 또는 재산 형성의 계획이 있다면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. 1971년생. 표창, 문서와 관련된 좋은 일이 연발한다. 선행 또는 성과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해가 될 듯 합니다. 1983년생. 지난날의 업적을 인정받는다. 열심히 일을 했다면 돌아오는 것이 있겠죠? 승진 또는 수상의 기쁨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1995년생. 공과를 구분하여 정확히 하라. 옳지 않은 일 또는 상식에 어긋나는 일이 있다면 과감히 떨쳐버려야겠습니다.